집에서 쉬다가 자양산이라는 곳이 함안에 있는데 이게 또 우리 집 근처더라고. 그렇게 멀지도 않고 하니까 한번 새로운 산을 한번 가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주말만 기다렸는데 그게 오늘이네. 여기서 길을 몰라요. 한 번도 안 가봐서. 계속 어디서 새 갈리는 소리가 사각사각사각 나길래 그런 소리가 날 리가 없는데 해보니까 아, 내가 엊그저께 그 윗바람재 갔다 오면서 뒷바퀴 튜브 패치 붙이느라고 바퀴를 뗐다 붙였더만 패드가 살살살살 닿이더라고요. 그 유튜브로 옛날에 그 패드 정렬하는 걸 배워가지고 5분도 안 걸렸어요. 두 개 나사 두 개 풀어가지고 브레이크 꽉 잡고 다시 쪼으면은 소리가 안 납니다. 한번 해보면 되게 쉬워요. 저 산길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지? 올라가 보고 싶은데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되게 오르막을, 여기 저 앞이 입구 같거든요. 입구를 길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, 여기 올라가는 게. 근데 길을 모른다는 거지 나는. 근데 가다 보면은 끝에 만나지 않을까.
일로 올라가야 되나? 100m 자양산. 야, 야, 미끌린다. 아우, 미끌린다.
네, 약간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. 앞에 나가 잡을 수 있나 없나 한번 보자.
와, 신기하다.
아, 잘못 왔나? 잘못 왔다. 아, 신나게 내려오다가 이럴 줄 알았다. 이리 다시 올라가. 퇴계 선생길. 아, 신나게 내려왔는데.
직진, 직진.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. 이 길로 가라는 게 맞나? 이 동네를 내가 온 것 같지가 않은데 길을 못 찾는다는 게 말이 되나? 아, 이 길로 가면 안 돼. 여기 아니야. 원래 함안으로 넘어가려고는 안 했는데 도저히 길을, <laughs> 진짜 도저히 길을 못 찾을 것 같아요. 그냥 함안으로 넘어가야겠어요. 아, 거기 차길인데. 아, 싫다 싫어. 어쩌다 일로 왔노.